반갑습니다. 여러분, 수국황후입니다. 오늘은 바로 경자년 삼월달 쥐띠 운세분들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어, 삼월달에 과연 쥐띠분들 어떤 기운이 가장 많이 미칠까 하고 보니까요. 약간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삼월달에는 많이 해결이 난다라고 합니다. 뭐 금전의 문제라던가 아니면 관재건이라던가 아니면 소송건에는 승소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거 쥐띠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물론 생년월일에 따라서 다른 부분도 있지만 이 팔십 퍼센트는 이 쥐띠분들의 삼월 운세는 뭔가 조금씩 해결이 난다라는 것이 중점입니다. 자, 이십 대입니다. 자, 이십 대 분들을 가만히 보니까요. 약간 이 시험 운이 팔십 퍼센트입니다. 자, 대학으로다가 이렇게 친다면은 대학의 시험 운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부분, 학원을 뭐 선택하는 부분, 뭐 아니면 내가 공부를 좀 더 더, 어, 한다라는 부분, 이런 부분을 봤을 때 팔십 퍼센트는요, 조금 약간 미미합니다. 최소 못해도 구십삼 퍼센트가 돼야 되고요. 합격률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삼월에는 조금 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, 더 집중을 가하시고요. 그리고 또 학원 다니시는 분들 좀 약간 학원을 좀 다른 곳으로, 어, 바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전문성이 조금 강한 부분으로다가 지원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동수는 약간 동남쪽에 있다 보니까요. 동쪽 남쪽으로다가 약간 기인의 운이 있고요. 그리고 자신이 이동을 하신다라고 할 때 동남쪽 방향으로 택을 하시면 아무래도 재물운이라던가 아니면 귀인의 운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겠죠. 자, 취업이나 면접을 혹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한 번의 기회가 더 온다고 합니다. 한 번에 예를 들어서 면접이 떨어졌다고 해서 또 취업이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. 한 번 더 기회가 삼월 달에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, 어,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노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십 대입니다. 약간 병액수가 따르네요. 자, 병액수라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죠. 좋은 것도 아니지만 일단적으로는요, 자신의 몸에 뭔가 문제가 발생을 한다. 그런데 크게 뭐 수술을 한다거나 아니면 시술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. 약간 울화성, 울화성이라는 건 화병이라는 얘기죠. 내가 뭔가 내 마음에 아니면 내 이 심장으로부터 뭔가 화가 났을 때 이 모든 몸의 증상들이 발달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발생을 하다 보니까, 어, 이 편두통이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우려성이라는 거는 심장이 두근두근거린다고 그러죠. 막 콩닥콩닥 뛰고요. 또 때로는 이 가슴이 이렇게 먹먹하다라고 그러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발생을 하지만 요 삼월 기운이 약간 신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삼월에 보면은요, 약간 쥐띠분들이요, 어, 뭔가 이게 신의 바람이 조금 많이 불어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몸도 조금 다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, 어, 몸도 또 아프기도 하고요. 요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집 안에 있는 기운보다는 바깥의 기운이 좋기는 하지만 뭔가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라던가 모임이라던가 이런 건 구설 망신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가려서, 어, 참여를 하시면 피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약간 운전입니다. 운전은요, 이 쥐띠분들이 굉장히 운전에는 조금 능숙한 듯 하지만요, 가끔가다 멍 때리는 시간들이 조금 있어요. 그럴 때 보면은요, 이 사람을 가끔가다 못 볼 때가 있습니다. 물체라던가 사람을. 그래서 남을 해할 수 있기 때문에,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, 삼월달 운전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. 그리고 뭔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은 가족보다는 남이 낫다라는 말이 나오는 이 부분에서는요, 물론 가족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요, 제가 봤을 때는 어, 남이 뭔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사십 대입니다. 자, 사십 대 분들은요, 약간 주변이 정리가 되는 그런 달이라고 하죠. 자, 그래서 이럴 때는요, 이 직장이나 어떤 이런 부분은 이동수가 따르지 않습니다. 직장 안에 변동수는 따를 수 있지만 직장을 이동한다거나 뭐 직장을 그만둔다거나 이런 것은 솔직히 어, 자신이 욱하는 성격이 과하지 않은 이상은 어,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. 이사운은 조금씩 들어갑니다. 그래서 혹시 이도, 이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요, 방향을 잘 선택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적으로 이, 어, 이 사십 대 분들 이사운에서 약간 어, 서북, 어, 서북 쪽 방향만 좀 피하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성으로는 약간 편두통, 두통 그 갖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요, 뭔가 불면증을 혹시 갖고 계시지는 않은지, 그래서 뭔가 수면이 조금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생각을 조금은 줄여라. 어, 이런 부분들이 좀 나네요. 사업은 장사하시는 분들은 약간 매출이 상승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인기운도 좀 많이 오른다고 볼 수 있죠. 어, 사람의 운이 좋아지는 거라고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육십 대입니다. 자, 육십 대 분들을 보니까요, 약간 새로운 것을 배워서 뭔가를, 어, 창의성을 가지고, 아니면은 뭐 체인점이라던가, 아니면은 자신의 뭐 전문성 분야라던가, 뭐 이런 거를, 어, 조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, 어, 주식이나 투자는 안 되고요. 음, 내 것을 해야지, 어, 남의 어떤 이름으로 뭔가를 한다라면 이건 조금 위험한 약간 사기수에 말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좋은 장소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또 금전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나를 좀 도와줄 사람이 있을 때, 어, 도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취미생활을 늘려라. 운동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쥐띠분들은요, 살이 찌면 굉장히 몸이 둔해집니다. 그리고 난폭해져요. 어, 그래서 굉장히 욱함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육십 대 분들 약간 편두통, 어, 또 요거 조금 심하게 조금 삼월 달에는 좀 올 수 있으니까, 어, 조금 정신적으로, 어, 조금, 조금 피로를 많이 느낄 것 같은 느낌? 예.
자, 그리고 뭔가 현재 사람과의 어떤 관계성을 유지해라. 그러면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지인이라던가 어떤 주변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어, 사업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, 이 동료가 될 수도 있고요. 또 직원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사람을 쳐내지 마시고요. 받아들이라는 말이죠. 그러니까 이 관계성을 유지해 나가라. 음. 그래서 뭔가 사람으로 인해서 이 들어오는 금전이라던가 아니면 재물 운이 좋기 때문에 사람을 쳐내게 되면은요, 사람을 예를 들어 보내게 되면은요, 그 운이 반으로 뚝 잘립니다. 어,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삼월에 전반적으로 쥐띠분들 운을 보니까요, 어떤 관계 형성에 있어서 뭔가 사람이 도움을 많이 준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쥐띠분들 보면은요, 사람 잘 가리잖아요. 그죠? 뭐 아무 사람이나 만나지도 않지만 또 아무 사람하고 또 친숙을 가하지도 않잖아요. 음, 그래서 마치 마음을 연 것 같지만 사실 이 쥐띠분들이 굉장히 이 마음적으로 사람을 의심을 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잘 믿지 못하는 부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한번 믿었다 하면은 또 그 사람밖에 몰라요. 또 그 사람을 배신할 줄 모르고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뭔가 좀 어수러진 거, 어, 좀 어수선한 거, 이런 게 좀 삼월 달에는 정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삼월에 혹시 여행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뭐 육십 대 다 포함입니다. 자, 여행을 가시는 거는 좋은데요. 멀리 여행을 가시지 마시라고 합니다. 멀리 여행은 뭐겠습니까? 해외여행이거든요. 그리고 물 건너가는 여행. 어떻게 보면 제주도도 <laughs> 물 건너오잖아요. 그래서 뭔가 여행을 좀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요거를 조금 더 미뤄야 되지 않을까. 음, 사월달 정도로 미뤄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삼월 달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뭔가 집을 새로 이렇게 막, 어, 이렇게 짓고 싶은 분들, 아니면 집을 새로 고치고 싶은 분들. 자, 이런 분들은요, 약간 이 사십 대 분들과 육십 대 분들은요, 좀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분들은요, 약간 새로운 것이 들어오는 것도 기운도 좋지만요, 한편으로는 새로운 것이 들어오면서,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던가 집이라던가 이런 게 새로 들어오면서 사람을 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뭔가 차는 우리가 사람하고도 똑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번쩍이는 어떠한 물건이 내 집 안으로 들어오면서 자칫하면 사람이 다친다거나 아니면 사람을 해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한다. 자, 이렇게 되면은요, 삼월 달에 새로 물건을 사는 거 중에 뭐 집이라던가 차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정말로 잘 면밀히 검토를 하시고, 어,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날씨가 여러분들 어, 다시 이제 봄에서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어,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들은요. 어, 우리가 내가 딱 한 가지 가르쳐 드릴 게 있어. 자, 우리가 머리가 굉장히 많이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. 쥐띠분들이 보면 약간 신경성이 조금 많이 있고요. 편두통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장도 조금 그렇게 좋진 않고요. 자, 그럴 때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프다 하실 때는요. 이 목 뒤에 있잖아요. 요 목 뒤를 보면은요. 항상 요 목 뒤를 만지면 이 따뜻한 뜨거운 기운이 많을 거예요. 그곳에 차가운 냉찜질을 해주셔도 좋고요. 이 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셔갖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그러면 어 약간 신기 있는 분들, 어 약간 조상 가물이 심하신 분들 있잖아. 이런 분들은요, 금방 가라앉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저도 해본 결과고요. 그리고 눈에 이 안구, 어, 이것도 굉장히 시력도 감퇴도 되니까 이 시력도 많이 따뜻하게.